네, 그래서 소개시켜드린 매물은 우성아파트 앞 사거리와 뱅뱅 사거리 사이에 있는 오피스 번화가 상권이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매물 위치는 대략 요 위치가 되겠고요. 해당 매물은 현재 내부 사진을 보신 바와 같습니다. 육회집으로 운영하던 자리였는데요. 뭐 여름철에는 야외 테라스로 야장까지 설치가 가능하고요. 내부 사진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연식이 좀 되어 있는데 이 사장님께서 한 자리에서만 십 년 동안 운영을 하셨던 사장님이세요. 뭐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예인들 사인도 굉장히 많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십 년 동안 강남에서 장사를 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은데 그만큼 수요가 있고 단골들도 많이 확보되어 있는 그런 자리라고 뭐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증금은 천만 원에 월세 백오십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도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해당 상권 같은 경우에는 크지는 않아요. 크지는 않지만 매물을 기준으로 지도상으로 한 오십 미터만 밖으로 나가도 요 사거리 교차점에 있는, 어, 매물들의 시세가 평균 일 층 기준 열 평에 이백팔십에서 사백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는 것에 반해서 해당 매물은 너무 싼 거예요. 그 이유가 임대인분께서 십 년 동안 한 번도 월세를 올리신 적이 없었던 자리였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신규 임차인이 들어오더라도 월세 인상은 없을 거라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어, 솔직히 이 상권에 이런 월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인근 권리 시세 대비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소형포차 사장님께 적극 추천을 해드렸고요. 그 사장님께서도 뭐 시세를 어느 정도 알고 계시던 분이셨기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서 바로 현장 답사를 하기로 원하셨습니다. 해당 매물의 상권 같은 경우에는 대로변을 따라서 프루덴셜 생명 본사, 그리고 한일시멘트 본사, 한미금융그룹 본사, 한솥도시락 본사, 이렇게 큰 대기업 네 개 본사가 입점해 있고요. 그 다음에 유니온센터와 항아 오피스텔이라고 해서 그 업무용 오피스텔, 열다섯 평에서 한 스무 평 되는 업무용 오피스텔이 약 삼백칠십여 세대 입점해 있고 현재 공실 없이 거의 만실 상태로 있다 보니까 요 대로변에만 있는 오피스 인구만 해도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점심시간, 퇴근시간에 항상 요 뒤편 이면으로 먹자골목이 형성이 돼 있는데 이쪽으로 항상 유입이 되고요. 음, 지금 상권 분석 통계 기준으로 봤을 때 주거 인구수는 한 이천 명밖에 없지만 직장 인구수가 요 조그마한 상권 안에서 약 이만 이천 명 정도 있을 정도로 오피스 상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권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변에 있는 대형 오피스 직장인들이 요 해당 상권으로 점심 퇴근 시간에 많이 유입이 됩니다. 해당 매물지 같은 경우에는 요 위치에 있다 보니까 사거리 초입 부분이죠. 그러다 보니 항상 뭐 꾸준하게 노출이 되고 이제 직장인들이 많이 이제 모이는 위치다 보니까 충분히 본인의 영업력에 따라서 손님들을 끌어들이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입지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남 같은 경우에는 야식이나 술안주 같은 메뉴들도 배달을 굉장히 많이 시켜 드세요. 그러니까 배달 상권이 굉장히 활성화가 잘 되어 있는데 사장님께서도 배달을 함께 병행하기를 희망하셨기 때문에 배달 상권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매물지를 기준으로 배달 상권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잡았을 때 강남의 남서쪽 부분을 덮게 되는데요. 지금 해당 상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양재역을 기준으로 뱅뱅 사거리, 우성아파트 사거리, 강남역 사거리, 역삼역 사거리, 선릉역 사거리까지 이 역기역자 모양으로 강남에 있는 오피스텔의 약 팔십 퍼센트가 모여있는 그런 오피스텔 밀집구역이 되겠습니다. 그 부분들을 어느 정도 이제 덮을 수 있기 때문에 음, 아무래도 저녁에 이제 야식을 먹는 그런 일 인 가구들이 수요가 있다는 것을 좀 인지를 하셨고요. 어, 그래서 더욱 마음에 좀 들어 하셨던 것 같으세요. Road view를 보시면요. 아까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이제 여러 대형 오피스들과 업무용 오피스텔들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높은 빌딩들이 많이 보이시죠? 그래서 첫 번째 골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시다 보면 올리브영부터 시작해서 편의점, 그 다음에 일반 음식점과 아리스타 커피와 같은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많이 입점을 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개인 자영업자들보다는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요. 요 첫 번째 사거리가 음, 아무래도 이제 그 대로변과 안쪽에 있는 오피스 인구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이제 교차점이 될 것 같고요. 여기 와이즈 플레이스라는 오피스텔 일 층을 기준으로 소형 상가들이 이제 평균 시세가 열 평에 보증금 일억, 월세 사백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디야 커피도 보이네요. 좀 더 들어가시면은 두 번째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요 사거리를 기준으로 왼편 위쪽에는 이제 역삼초등학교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위쪽에는 한스빌 아파트라는 주상복합 이제 상가가 보입니다. 지금 해당 매물 같은 경우에는 요 일 층에 있는 육회집 자리가 되겠고요. 요 사거리가 아무래도 도로 너비가 한 팔 미터 정도 나와요. 도로 너비도 넓다 보니까 이제 개방감도 있고 요쪽으로 아무래도 오피스 인구들이 좀 많이 모이는 그런 상권이 되겠네요. 뭐 아까도 보셨다시피 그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입점해 있습니다. 뭐 이디야 커피, 커피코트, 그 다음에 뭐 구백커피인가요? 커피 프랜차이즈들도 굉장히 많이 모여 있는데 어, 아시겠지만 그런 프랜차이즈 직영 카페 같은 경우에는 상권이 안 좋으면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그만큼 이제 유동이 많고 빠른 오피스 상권으로 많이 입점을 하게 되는데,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그 상권 분석 통계 기준으로 직장인구 약 이만 이천여 명 정도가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만큼의 수요가 있다는 것을 이제 road view로 보시면서 한번 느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고요. 이제 실제로 현장을 보러 가셨어요. 그때 시간 한 일곱 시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보러 갔는데 그 전에 보여드렸던 두 개 매물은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인지 유동이 좀 적긴 했는데, 요 상권 같은 경우에는 저녁 일곱 시쯤에 갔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무색할 정도로 유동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사장님께서도 드디어 정말 처음, 처음 봤습니다. 이 사장님께서 웃으시는 모습을요. 그래서 지금까지 찾고 봐왔던 매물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든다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계약 의사를 내비치셨고요. 이제 계약 의사는 이제 제가 확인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조율할 부분과 처리할 부분들이 남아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권리금 조율과 인테리어 공사 기간이었습니다. 최초 요 육회집 사장님께서 부르셨던 권리금 금액이 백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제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확실히 다운을 시켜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아무래도 이제 나가시려는 분은 많이 받으려고 하고 들어가시려는 분은 많이 깎으려고 하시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좀 절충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아무래도 이제 중개사의 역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쌍방이 서로 기분이 나쁘지 않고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금액으로 절충을 해서 권리금을 조율을 해드렸고요. 그다음에 인테리어 공사 기간의 경우에는 보통 이제 임대인분들께서 많이 주시는데, 통상적으로 이제 공실인 상가, 비어있는 상가일 경우에 해당하고요. 현재 상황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육회집 사장님께서 만기가 남아있으신 상태에서 영업을 계속 하고 계시다 보니까 임대인분께서 굳이 월세가 다달이 들어오는데 이제 뭐 렌트프리 공사기간을 드리, 주시면서 이제 월세를 덜 받는 그런 상황을 굳이 만드실 필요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실무적으로는 통상적으로 이런 경우에 이제 기존에 있는 임차인에게 양해를 구해서 이제 일정 기간 인테리어 공사 기간을 받게 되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희 손님이 확실하게 계약 의사가 있으시고 결정을 빨리 한다는 조건으로 이제 저희 손님이 원래 요청하셨던 인테리어 공사 기간만큼 일수 계산을 하여서 이제 권리금에서 좀 더 조정을 해주셨고, 그렇게 해서 이제 계약 일정을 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임대차 계약 일정이 다가오기 전에 권리금 계약서는 미리 사전에 작성을 해뒀고요. 이제 대망의 이제 임대차 계약 일정이 다가왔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임대인 분께서, 그러니까 건물주 분께서 이제 강남에서 오랫동안 부동산을 운영하셨던 공인중개사 대표시더라고요. 간혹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그러다 보니 저도 이제 좀 꼼꼼하게 해당 매물의 등기나 건축물 대장을 다 떼보고 법적인 부분에 하자가 없는지, 그리고 강남구청 및 위생과에 문의를 해서 인허가 부분에서도 문제가 없는지 꼼꼼하고 세심하게 이제 미리 확인을 한 후에 계약서를 사전에 작성을 해뒀습니다. 계약 날이 돼가지고 특약사항들을 조율하면서 음, 서로가 이제 뭐 크게 불만 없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계약을 진행해 드렸던 것 같습니다. 어, 나중에 이제 나가시면서 임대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본인도 부동산 일을 굉장히 오래 해왔지만 음, 굉장히 꼼꼼하고 깔끔하게 계약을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계약서까지 작성을 완료를 했어요. 그럼 이제 잔금 및 입주날이 남아 있잖아요. 그때 뭘 해야 할까요? 지금 보통 이제 잔금일까지 한 십 일에서 이 주 정도 이제 잡게 되는데요. 어, 나가시는 분은 이제 나갈 준비를 하시면서 양도할 품목들은 남겨놓으시고 조금씩 정리를 하시게 되고요. 들어오시려는 분들은 보통 요 기간에 인테리어 업체들을 알아보기 시작하세요. 근데 이제 양 당사자가 간과하고 계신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영업신고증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다중이용업소로 영업신고증을 받아야지 사업자 등록이 가능한데요. 어, 영업신고증에 대해서 뭐 영업을 장사를 오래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신규 창업인 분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간과를 하시고 나중에 입, 잔금, 보증금 잔금까지 다 치러서 입주까지 완료를 했는데 사업자 등록을 받으러 갔더니 영업신고증이 없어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지 못하는 이런 상황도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 부분에 대해서 미리 양 당사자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보통 신규 공실이라고 한다면은 신규로 영업신고증을 발급받으시면 되는데, 해당 매물과 같이 어, 기존에 육회집으로 운영을 하셨고 일반 음식점으로 그런 상태에서 권리금을 받고 넘기시는 경우에는 기존에 육회집 사장님 운영하시던 영업신고증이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지위승계로 승계받으셔서 그렇게 운영을 하시면은 좀 더 깔끔하게 넘어가실 수가 있으세요. 그 이유가 이제 육회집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십 년 전에 이제 영업신고증을 발급받으셔서 그 당시에 식품위생법에 이제 저촉되지 않는 선에서 이제 영업신고증을 발급받으셔서 이제 운영을 해오셨는데, 이제 매년 법이 조금씩 개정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그 당시에는 영업신고증이 나왔는데 지금은 영업신고증을 받으려고 하면은 만에 하나 걸리는 부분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변수들을 감안을 해야 했기 때문에 지금 양, 그 양도인 육회집 사장님과 포차 사장님에게 그 부분들을 인지를 시켜드리고 지위승계를 하신 쪽으로 조율을 해드려서 어, 잔금날 직접 만나서 지위승계까지 깔끔하게 해주십사 미팅 일정을 또 한 번 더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들어오시는 포차 사장님께는 지위승계와 관련해서 필요한 내역들, 예를 들면 뭐 임대차 계약서 원본, 신분증, 그 다음 보건증, 그 다음에 식품위생교육 수료증 이렇게 있겠는데요. 보건증 같은 경우에도 보통 일주일이면 나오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저도 보건소에다가 연락을 해봤더니 나오는데 한 이 주씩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전에 빨리 바로 검사를 받으시라고 안내를 해드렸고요. 잔금날이 되었고요. 오전에 저희 포차 사장님께서 임대인분에게 보증금 잔금을 다 입금을 해주신 거를 임대인분을 통해서 받았고요. 그와 동시에 저는 현장으로 가서 그 매물지죠. 육회집 자리, 그 계약한 자리로 가서 이제 도시가스, 수도, 전기 관련한 그런 요금, 공과금들을 다 정산을 마무리한 다음에 오후 한 시에 강남보건소 이 층 위생과에서 양도인 육회집 사장님과 양수인, 저희 들어오시는 포차 사장님, 그리고 저까지 총 세 명이서 만나서 지위승계도 깔끔하게 마무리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도인 육회집 사장님은 집으로 돌아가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손님은 저와 함께 그 강남역에 있는 역삼세무서로 이동을 해서 영업신고증과 임대차 계약서 원본을 가지고 사업자 등록을 도와드리고 그 다음 확정일자까지 깔끔하게 다 진행을 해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모든 절차가 마무리가 되었고요. 어, 그 이후에 지금도 계속 에이에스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들어오신 사장님께서 간혹 뭐가 안 된다, 어떤 게 좀 미비하다, 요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할 때마다 저도 제가 아는 선에서 말씀을 해드리고 임대인분께도 전화를 직접 드려가지고 요 부분은 좀 체크를 해주십시오 하면서 요청도 드리면서 꾸준하게 에이에스는 해드리고 있고요. 네, 보통 이제 부동산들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약서만 써주고 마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상권 분석부터 계약서 작성, 그리고 그 후에 영업신고증과 사업자 등록, 그리고 에이에스까지 전반적인 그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챙겨드리고 그럼으로써 이제 고객들에게도 만족감을 드리는 그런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 소형포차 사장님께서 어떻게 영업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 현장을 나가서 봐보실까요? 사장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이제 뒷정리하고 있어요.
뒷정리하고 계세요? 보통 몇 시까지 영업하세요?
어, 지금 영업은 두 시까지 하고 있고요.
두 시까지요?
다섯 시까지 하고 있고, 여섯 시에 오픈입니다.
다섯 시까지? 네. 어, 여섯 시 오픈해서 다섯 시까지 하세요.
어서 오세요.
손님 많이 오시네. 손님 많이 오시네.
그래도 다행히도 이런 시국에.
<laughs> 코로나 영향 좀 없으세요?
근데 처음 오픈한 거라 아직은 코로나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
응.
이 시국에 손님이 아름아름 오시는 게,
잘 모르시고. 음. 아름. <laughs> 오픈발도 있고, 그래도 사-, 사장님이 잘하시니까 계속 오겠죠. 손님 계속 오시.
아유, 그래도 이게 와주시는 게 감사한 거죠.
음.
이 시국에.
그러니까 손님 계속 들어오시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음. 주로 어떤 손님들 많이 오세요?
어, 회사원들 그 단체로 이렇게 오시거나 아니면 주변에 이제 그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조금 주로 많이 반반 확률로 이렇게 많이 오시고요.
네. 음. 음.
이제 좀 꼬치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꼬치. 배달은요, 좀 어떠세요? 배달 시작하셨어요, 사장님?
아직은 조금 적응될 때까지는 좀 이제 홀 손님으로만 받고, 그 적응이 되면은 이제 배달이랑 이제 점심도 이렇게 할 생각이라서요.
음. 음. 음.
할 수 있는 건 다 해봐야죠.
다 해야죠, 사장님. <laughs> 장사 잘 되시는데. 알겠다. 아, 좋다.
예, 소주잔
아, 동업하신 사장님.
아, 저, 아, 저는 이게, 아, 이게,
사장님, 요즘 좀, 요즘 오픈하시고 좀 손님들 많이 오시면 좀 어때요?
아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덕택에, 덕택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예.
아, 인테리어 너무 잘 해놓으셔가지고.
아, 예.
그죠?
너무 좋은 자리에 놓으셔가지고요.
예. 아, 선생님 뭐 하실 말씀 없으세요? 좀, 이거 좀 많이 와달라 이런 거.
아, 네, 저희가 꼬치가 일단은 다 손님들이 오셔서 다들 호평을 하셨어요.
네. 음.
좀 맛이 특, 특이하면서 맛있다.
음, 음.
그래서 꼬치 드시려고 오시는 손님들이 벌써 단골이 많이 확보가 됐고, 네, 한번 와서 맛 보시면, 예, 확실히, 예, 맛있다.
음. 네네. 음. 근데 먹어보니까 맛있어요. 어, 꼬치 너무 맛있어요. 어.
이 친구가 개발한 소스고,
그리고 사장님께서 개발하신 특제 소스.
예.
제가 다 직접 수제로 다 뽑았어요.
기가, 기가 막혀. 사장님 영업 노하우도 있으시고, 서비스도 괜찮으시고.
아, 네, 뭐. 아, 퍼주더라고요, 다 그냥. 손님들 오시면은.
아, 손님들. 손님 너무 많이 퍼주지 마세요. 남는 거 없어요.
그래도 좀 많이 드려야 넉넉하게.
<laughs> 아유, 그죠? 이거 영업성 멘트 같은데, 너무.
그래야 좀 조금 넉넉하게 드려야 그래도 오시는 분도 좋고 저희도 더 롱런할 수 있고.
어, 예, 그렇죠. 그렇죠. 오래오래 가려면 확실히 단골 손님도 생기고. 아, 이제 오픈하신 지 한 한 달,
네, 대략 한 삼 주 정도 조금 넘은
삼 주, 삼 주 정도 되셨고요. 음, 네. 손님 많이 오시고 장사 잘 되신다니까 저도 좋네요.
아, 너무 좋은 자리 또 소개해 주셔가지고요.
아유, 뭐 자리는 물론 좋았다고 저도 생각하지만 <laughs> 사장님 두 분이 영업을 잘 하시는 거야.
예. 예, 너무 좋아.
<laughs>
기본적으로 워낙 좀 괜찮은 자리 알아봐 주셔가지고 기본적으로.
어, 자리 좀 냈죠. 아유.
예.
네, 앞으로 계속 이제 성공하실 일만 남으셨으니까. 네, 오늘은 소형포차 사장님의 계약 스토리를 통해서 전반적인 중개 과정들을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아직도 상가를 구하신 데 있어서 막막함과 두려움이 좀 있으실까요? 어, 혹시라도, 어, 그런 두려움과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신다면 친절하고 쉽게 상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상 공인중개사 박지섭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